기술개요. 한국인의 인체 척추에 대해 컴퓨터 단층 촬영을 하여 척추뼈의 생김새에 대한 삼 차원 형상 정보와 척추 형상의 특정 지점을 계측하여 얻은 수치 정보, 그리고 척추체의 분절 기능성 및 압축 강도를 나타내는 물성 정보를 제작할 수 있도록 하는 한국인 인체 척추 정보의 제작 방법 및 시스템에 관한 것임. 기존 기술 문제점. 한국인 인체치수 조사 사업에서는 한국인의 외형 삼 디 스캐너를 사용하고 있으므로 외형 삼 차원 형상 정보만을 가지고 있어 한국인 몸체의 내부에 있는 뼈대나 골격에 대한 형상 정보나 물성 정보는 포함하고 있지 않음. 다양한 삼 차원 인체 모델의 활용도가 커지면서 질병의 영상 분석 및 진단, 새로운 수술치료 보조도구로서 활용되고 인체 구조와 직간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분야에서 응용되도록 한국인 인체 척추 정보의 제작 기술이 요구됨. 기술의 특징. 컴퓨터 단층 촬영을 하여 척추뼈의 생김새에 대한 삼 차원 형상 정보와 형상의 특정 지점을 계측하여 수치 측정 가능함. 척추체의 분절 기능성 및 압축 강도를 나타내는 물성 정보를 제작할 수 있도록 하는 한국인 인체 척추 정보의 제작 방법 제공함. 기술의 우수성. 한국인 인체 척추의 코트나 엠알아이 촬영하여 인체 척추의 뼈들을 구역화함으로써 삼 차원 골격 모델 제작 가능함. 삼 차원 척추 모델을 컴퓨터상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계측하여 한국인 척추의 수치 정보 제작 가능함. 수술 기법의 평가, 인공 척추 디스크의 형상 설계, 척추 수술 교육 및 훈련, 각종 척추 수술 시뮬레이터 개발 등 새로운 수술 치료 보조도구 활용 가능함. 재활, 스포츠, 자동차, 군사, 안전 및 영상물 제작 등 인체 구조와 직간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다양한 분야에서 폭 넓게 응용 가능함.